빵빵이를 몇 번이나 까는 거야? 야, 나 이거 뭔지 알아. 나 이거 뭔지 알아. 나 이거 뭔지 알아. 이거. 나 이거 원주도 알아. 내가 한번 성대모사 해줄게. 해볼게. 짱구야, 아빠를 속인 거니? 짱구야, 아빠를 속인 거니? 어머, 이게 짱구 극장판에 나왔을걸? 이거잖아. 저번에 이 고양이가 나왔었죠? 그리고 이게 제일 첫 번째로 나왔던 거죠? 이건 그리고 스페셜 빵빵이. 자, 마지막으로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빵빵아, 옥지야, 빵빵아, 참고로 제가 좀 감기에 걸려가지고 평소랑 목소리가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참고요. 짱구야, 아빠를 속인 거니?